안녕하세요. 우영하TV 우영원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가상현실 게임이 골절을 유발한 경우 논문으로 보고된 좀 드문 케이스들을 좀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. 그래서 이런 케이스를 보시고 목과 허리 쪽에 원래 병변이 있는 환자분들은 좀 유의해서 이런 활동들을 좀 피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2020년 12월달 양주 SL 정형외과 저 아시는 원장님 두 분이서 오픈하신 병원인데 가상현실 게임의 2차적인 요추골절 사례 보고서 되어 있습니다. 비디오 게임 관련 부상은 이전에는 주로 게임 패드를 사용하니까 엄지 통증이 많이 생겼고 이 세월이 지나면서 VR 게임이 닌텐도 위를 넘어서 더 위험한 라고 생각되는데, 이 중에 가상현실 게임 중 요추골절, 또 목이 아니라 허리가 부러졌네요. 이 53세 남자 환자 같은 경우는 2018년 5월에 응급실로 오셨는데 헤드셋을 쓰고 80m에서 그 떨어지는 시뮬레이션 오락을 하다가 균형을 잃고 인조잔디로 덮인 바닥에 쓰러졌다고 합니다. 그 당시 압통만 있었고 MR상 보면 L 요추 3번에 피질골 파열이 있고 골절이 돼서 12주 정도 환자분의 T-score 골밀도 자체는 골감소증 정도 체크되셨습니다. 그래서 보조기를 12주 정도 착용하고 완전히 뼈의 유합을 보였던 그런 케이스입니다. 그래서 이 비디오 게임 부상, 아까 서론에서 언급했듯이 90년대에는 닌텐도라는 일본 게임으로 인해서 엄지손가락에 심근에 힘줄이 통증이 있었고, 그 이후에 위라는 모니터를 보고 이제 활동하는 운동을 인해서 그 건염 외에는 다른 거 특이사항 없었는데, 새로 그 게임 자체가 위 게임에서도 보니까 경추 쪽에 가시돌 골절이 있었네요. 이 위 관련된 부상이 골절과 슬개골, 인대파열 등이 있었고, 이걸 지나서 VR 게임, 그러니까 헤드셋을 쓰고 가상현실에서 하는 게임은 주변을 볼 수 있는 게 완전 차단되기 때문에 게이머가 걸려 넘어질 위험이 많죠. 그래서 이 VR 게임이 위보다 더 위험하고, 이로 인해서 요추든 그리고 경추든 골절이 생길 수 있으니까 조심하고, 이 근골격계 손상에 대해서는 병변이 좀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내용을 가져왔습니다.
다음 Asian Spine Journal은 육체 노동자의 머리 부하, 그러니까 머리에 무언가를 이고 다니시는 분이 경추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, 2019년도 논문인데요. 무게가 머리에 가해질 때 경추에 대한 하중. 그래서 여기서는 대조군이 35kg 정도를 이는 환자와 그렇지 않은 환자군을 대상으로 조사했고, 중립 위치라든지 굴곡이 확장이 더 A군보다는 B군, 그러니까 대조군에서는 피험자들이 이제 좋은 굴곡과 신전운동을 관찰했는데, 결과적으로는 머리에 무거운 물건을 드는 그런 군 자체에서 병변이 안 좋았다. 그래서 전만에 상당한 소실이 있고, 디스크 높이도 감소하고, 하중을 더 넣은 뒤에는 더 감소한다. 이렇게 돼 있고, 35kg의 하중을 싣고 엑스레이상 보면은 디스크 높이가 당연히 줄어들고, 이런 공간의 축가 감소 자체가 전만증의 역전, 그러니까 약간 거북목이 되고 불안정성도 유발할 수 있고 디스크 높이도 감소하는 퇴행성 변화와 일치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머리에 부하를 가하면 경추 전만 상실, 디스크 높이, 퇴행성 변화 등을 가속화하고 직업병으로 간주될 수 있다라고 결론 짓고 있습니다. 좀 특이한 케이스들을 모았습니다. 가상현실 장비, 눈에 게임기를 착용하고 그 현실 세계가 아닌데 세계에서 이제 활동하다 보면은 걸려 넘어지거나 다른 병변이 생길 수가 있죠. 특히나 이 외에 무거운 물건 계속 반복적으로 있는 직업이라든지 하이바를 오래 쓰는 군인 같은 경우는 경추의 퇴행이 좀 빨리 진행되고요. 그래서 경추에 이미 후종인대 골화증이나 추간판 병변이 있는 경우는 VR이라든지 머리에 이는 그런 활동 자체를 피하는 것이 좋고, 이를 통해서 추후 생길 수 있는 그런 가능성 있는 병변을 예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번 증례는 특이하게 게임기와 그런 반복적 활동을 하는 증례들을 모은 케이스를 논문으로 가져왔습니다. 원래 목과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이런 활동들에 유의하셔가지고 좀 안전한 생활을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